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시작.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계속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십일 장 사십칠 절부터 오십칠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칠 절부터 끝절까지입니다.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그 중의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로라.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르시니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움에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더니,
그들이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서로 말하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그가 명절에 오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같이요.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음이로라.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음이러라.
아멘.
아멘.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했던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의 모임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회라고 하는 것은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대로 산헤드린 공회죠. 칠십이 명의 이스라엘의 유대인 지도자들이 모여서 중요한 종교적인, 여기에는 어떤 정치, 군사, 경제적인 결정은 권은 없지만 종교와 그 사회에 관련된 의결을 하는 가장 큰 중요한 의결기관이 공회이죠. 공회를 모였, 공회로 모였습니다. 어, 그리고 공회로 모인 그 의제가 뭐냐면, 예수님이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행하겠느냐, 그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믿을 것인데, 모든 사람이 예수를 믿고 자기들도 예수를 믿어야 할지에 대한 이 결정의 단계에 이르러서 그들이 여러 가지 의논을 하는 중에 예수를 죽이고자 의결을 합니다. 한 집단에서 어떤 한 사람을 사형에 이르는 이 죄인으로 몰아가는 데에는 당연히 명분이 필요하겠죠. 우리가 남자들이 싸우다가 혹은 사람들이 싸우다가 어, 언급결에 또, 또 실수로 혹은 분노하여서 사고로 사람을 죽이는 경우가 어, 사건 어떤 그 재판 프로그램에 보면 나와 있기도 하잖아요. 사람을 죽게 하는 경우가 이제 어, 뜻하지 않게 죽게 하는 경우가 있지만, 어떤 법적이고 공적인 의결을 통하여서 사람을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결정을 할 때는 거기에 타당한 이유가 필요하겠죠. 합리적인 이유가 필요할 것이고, 얼마나 악행을 저질렀든지 어떤 죄가 있든지 사형에 합당할 만한 어떤 판단의 기준이 필요하고, 그 판단이 무엇인지를 이 공회에서 결정한 내용입니다. 그냥 무턱대고 미워서 사람을 죽인 것은 아니겠죠. 그래서 어떤 사형에 합당할 만한 이유들을 이때부터 찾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고민하고 있는데 그 해의 대제사장, 어, 에이디 십팔 년에 로마 총독에 의해서 임명된 가야바라고 하는 제사장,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어, 그 앞에 안나스의 사위이기도 하고, 어, 이제 대제사장인데, 대제사장을 로마 총독이 승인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까지 이 사람이 대제사장이 되죠. 삼십팔 년까지. 어, 그래서 그 가야바가 말하기를 너희가 이걸 모르느냐. 사십구 절 오십 절을 그냥 읽고 보면, 어, 굉장히 선하게 좋게 들리기도 하겠지만 이 예수님을 죽여야 할 명분을 정확하게 던져주는 표현이 이 표현이죠. 너희가 이걸 알지 못하느냐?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해서 죽는 것, 또 그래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이다. 쉽게 말하면 대를 위해서 소를 희생하는 것. 우리는 민족을 위해서 한 사람이 죽어줘야 된다면 예수를 죽는, 죽게 하는 것이 그게 마땅하다라고 하는 선명한 기준을 제시하죠. 그래서 모든 공회원들이 우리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예수를 죽이자라는 이 정치적인 대의 명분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날부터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를 한 거죠. 오십일 절과 오십이 절은 요한의 해석이죠. 이 말을 한 것은 스스로 한 것이 아니고 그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민족을 위해서 민족을 위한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라. 마치, 어, 이 본문을 그냥 액면 그대로 보면, 어, 가야바가 선한 역할을 해서 예수께서, 어, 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을 구원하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지만, 실제 공회의 결의사항은 원문으로 봐도, 어, 이것이 우리에게 유익하다. 예수를 죽게 하는 것이 우리나라와 민족에 유익하다. 그리고 공회원들은 무엇을 걱정하느냐 하면 모든 사람이 예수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가리라. 이 말이 굉장히 정치적인 함의를 포함하고 있죠. 예수가 메시아라는 것을 믿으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가 메시아라는 것을 믿으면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예수를 왕으로 추대하게 될 것이고, 예수를 왕으로 추대하면 이 로마의 지배하에 있는 이 민족은 다시 로마와 싸워야 된다라는 거죠. 결국 예수를 메시아라고 여겼을 때 정치적인 메시아 정도 생각을 했을 것이고, 그리고 이 정치적인 메시아는 이스라엘을 로마로부터 독립시키는 어떤 하나의 집단 행동의 일환으로 봤기 때문에 이러면 로마 군대가 가만히 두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이죠. 이 생각에는, 어, 이 사회의 안정과 안녕을 꾀하는 듯한 표현이 있기도 하겠지만, 이 생각에는 로마 황제가 최고고 당시 이 시대를 지배하는 이 권력과 힘의 정점에는 로마가 있는데, 예수라고 하는 작자가 와서 이 나라를 이 자유 독립국가로 만든다고 한들 우리가 이 이스라엘 국가가 로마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느냐? 없다라는 것이죠. 요즘의 정치적 표현으로 본다면 이런 거죠. 우리나라의 어떤 한 지도자가 나타나서 우리 미국을 의지하지 맙시다. 우리는 자주독립국가입니다. 중국도 일본도 왜 우리 한반도의 핵 문제를 사자 오자 회담을 해야 됩니까? 우리 당사자들끼리 해서 해결해서 순수한 이 자주독립국가를 만듭시다 하면서 아주 탁월한 지도자, 지금 어떤 대통령 후보나 이전의 역대 대통령과는 비교도 안 되는 아주 탁월한 지도자가 스스로 대통령이 되기로 출마를 했다 치십시다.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미국과 등지는 것에 대해서 부담을 가질 겁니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미국과 우호국가에 있고 미국이 우리를 버리면 우리는 못 먹고 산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대다수일 겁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 당시에 예수가 메시아가 되면 이거 생각이 복잡해져요. 로마로부터 우리가 독립을 해야 되고 독립을 하려면 로마와 큰 전쟁을 일으켜야 되는데 이 예수라고 하는 자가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기도 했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기도 했지만 이 군사적으로 정치적으로 과연 로마를 이길 수 있는가? 우리나라가 예수를 필두로 해서 이 독립국가가 된다고 한다면 군사력은 있는가? 도무지 계산이 나오지 않는 거죠. 그래서 머리가 복잡해진 겁니다. 이 공회를 이렇게 속으로 들어가 보면 어, 표면적으로 개인적으로는 시기와 질투, 그리고 바리새인들과 이 대제사장 그리고 서기관들이 성경을 가르치지만 그들이 행하지 않던 정말 하늘의 기적과 표적들을 행하는 것에 대해서 부럽기도 하고 샘도 나기도 하지만 실제적인 정치적인 정황을 들여다본다면 이들은 예수를 믿을 수 없는 사람들인 것이죠. 오늘날 이 극우라고 일컫는 사람들이 우리는 미국 아니면 우리나라가 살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상당히 객관적이고 어, 타당한 표현인 듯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미국과 등져서 우리가 살 길이 없잖아요. 당장에 미국을 포함한 여러 이 강대국이 경제 제재 조치 하나만 딱 실행해버리면 북한 같은 경우 보십시오. 얼마나 고립되어 있습니까? 굶겨, 굶겨 죽이는 게 경제 제재지 않습니까? 무역이 안 됩니다. 수출도 수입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공회에서는 이 실제적이고 국가의 유익을 위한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되고, 이 고민의 결과는 가야바의 말대로 한 사람이 죽어서 온 민족이 평화로운 게 그게 구원이다 라는 이 정치적인 판단을 내리게 되고, 사도 요한은 이것이 신앙적인 판단을 내리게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는 것이 온 인류를 위한 구원의 길이 된다라는 것을 똑같은 죽음인데 정치적인 판단을 하는 공회의 결정과 이, 이 예수님 죽고 난 후에 이 글을 쓴 요한의 결정은 어떻게 보면 전혀 다른 판단이었던 것, 그것이 사십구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의 내용인 것이죠. 아무튼 이 공회원들의 이야기는 나라 살리려고, 나라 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예수가 죽어주는 것이 맞다라는 당위성을 어, 찾게 되고, 이날부터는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유대 가운데 다시 드러나지 않은 것은 이미 나사로를 살리고 어, 에브라임 지역으로 간 이후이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을 하지만, 유월절이 가까움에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 명절 때마다 이제 기대하고 기다리던 한 인물이 바로 예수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올라오겠는가? 이 명절에는 예수가 오겠는가? 유월절은 모두 세 번이지만 그 사이에 이 초막절도 있고 수전절, 수장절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절기 때마다 예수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웅성웅성 소리가 날 때에 어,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예수 있는 곳을 신고하거든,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어, 라고 예수를 기다리는 지경이 됩니다. 명절에 예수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목적이 다르죠. 어, 죽이려고 기다리는 거죠. 예수를 메시아로 삼으려고 기다리는 게 아니라 죽이려고 기다리는 이 내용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본문도 전체 요한복음의 맥락에서 예수는 누구신가라는 것을 또 질문합니다. 이 본문에 예수는 누구신가? 그는 메시아이십니다. 왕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를 왕으로 모시려고 하니 상당히 정치적인 부담이 됩니다. 예수가 왕이다라고 하려고 하니 로마와 싸워야 된다라고 하는 정치적인 부담을 갖습니다. 그래서 그를 죽이는 것이 우리가 사는 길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전혀 이것과 상관없는 이야기지만 이제 대선 대통령 선거가 가까워 오고 지금 크게는 네 명, 앞으로는 더 많은 후보들이 등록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지만 이래저래 들리는 소리를 들어보면 뽑을 사람이 없다. 뽑을 사람이 없다. 하나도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 라고 얘기를 하죠. 어, 다 마음에 안 든다는 거죠. 그런데 대통령 선거 후보가 등록이 되면 우리는 법으로 그 중에 한 사람을 뽑아서 대통령을 세워야 됩니다. 뽑을 사람이 없으면 다 죽여버리면 어떻겠습니까? 그게 나라의 덕이 될 것 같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대통령을 뽑는다고 할 때는 내 마음에 안 든다가 아니라 저 사람한테 나라를 맡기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더 크잖아요. 저 사람한테 나라를 맡기면, 어떤 사람한테 맡기면 공산국가를 만든다고 걱정하고, 어떤 사람한테 맡기면 멍청하다고 걱정을 하면 죽여버리면 되죠. 그런 맥락인 거죠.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어, 죽어야 될 이유를 이런 어, 전혀 객관적이지 않은 자기 나름대로의 정치적 해석 속에서 십자가를 져야 하는 이런 사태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 말씀 묵상하면서 기도 제목을 삼아 보는 겁니다. 어, 여러분, 예수님께서 표적과 기적을 행하셔서 예수를 메시아로 모시는데 어, 이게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산헤드린 공회는 정치적인 이유를 들어서 로마가 와서 우리 땅과 어, 민족을 빼앗아가는 것에 대한 대의 명분을 들었지만요, 예수를 메시아로 모시려고 하는 믿음의 결단, 그 앞에 있는 우리의 갈등을 잘 보여주고 있는 대목이라고 말할 겁니다. 우리는 예수가 메시아라는 것을 여러 가지 이적과 기적과 표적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예수가 우리의 왕이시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믿음의 결단 앞에서 예수를 믿으려고 하면 중요한 것 한 가지를 포기해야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 나라가 위태로울 것이라고 하는 계산, 혹은 산헤드린 공회에 모여있는 이 권력과 힘, 대제사장 가야바의 말이 예수보다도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지위와 위치, 이런 것들이 포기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표면적으로는 로마가 와서 우리를 어, 빼앗아갈까 걱정을 하지만 실제로 예수가 메시아가 되면 이들이 얻을 것과 잃을 것이 무엇인가를 이 사람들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예수가 메시아가 되면 산헤드린 공회는 의미가 없어집니다. 모든 권력과 모든 지도력, 모든 권위가 예수님께로만 몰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가 메시아가 되면 적어도 산헤드린 공회의 최고 지도자는 예수님이셔야 합니다. 이 자리에, 대제사장의 자리에 예수를 모실 수 없기 때문에 내린 결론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표현은 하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가 와서 우리 민족과 이 땅을 빼앗아갈까 하노라. 실제로 예수가 메시아가 되면 물론 정치적으로 로마가 빼앗아갈까를 염려해야 되겠지만 실제로 예수를 믿게 되면 그들은 이 공회를 해산하거나 공회의 진짜 지도자, 지도자가 예수님이라는 것을 내어놓아야 되죠. 이게 내어놓아지지 않으면 어떤 결단을 해야 되는가? 예수를 죽여야 하는 겁니다. 결국은 나를 죽이지 않으면 예수를 죽여야 되는 것이 이 공회의 결단이었던 것이죠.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는 이 결단 앞에는 모든 사람이 해야 될 결정이 있습니다. 나를 죽일 것인가? 예수를 죽일 것인가?
내 마음의 중심에 이 왕좌, 내 마음에도 공회가 있을 겁니다. 내가 예수를 믿으려면 무언가를 포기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려면 내가 내려놓아야 할 그 무엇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안 내려놓아지면 여러 가지 정치적인 이유를 들어서 예수를 죽여야 합니다. 이게 우리가 결정하는 방식이죠. 그러면서 그 이유를 여러 가지로 들죠. 산헤드린 공회나 제사장들이 예수를 빌라도 총독 앞에 고발한 이유가 뭡니까? 신성모독, 귀신 들렸다, 선동한다. 여러 가지 이유를 들었지만 궁극적인 예수를 죽여야 할 이유는 예수가 내 자리를 위협하고 있다 였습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항상 충돌을 일으키고 있고 예수가 주가 되면 나는 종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 바로 그것 때문에 예수님이 죽음에 이르게 된 것이죠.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할 때는 이 결단을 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서 살기 위해서는 내 안에서 죽어야 하는 내 자리가 있습니다. 공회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내 안에 나만의 공회가 있습니다. 경제적인 공회가 있고 정치적인 공회가 있고 내가 꼭 포기할 수 없는 나 안에 이 중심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내려놓을 때 믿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이삭을 요구하셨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애굽 땅을 떠날 것을 요구하셨고 애굽 땅을 떠나면서 홍해를 건널 것을 주님께서 명령하신 것처럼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자리를 내려놓을 때, 내가 차지하고 있는 공회를 포기할 때 우리는 어떤 것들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남성분들이 예수를 믿게 되면, 특별히 중년쯤에 예수를 믿게 되면 많은 것들을 포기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주변에 어떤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니 그러더라고요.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동안 세상에서 살면서 이 사람 저 사람 만났는데 예수 믿고 나서 친구들이 다 끊어졌다. 예수 믿고 나서 이전의 삶이 다 내려놓아져서 재미가 하나도 없어졌다. 이런 표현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예수 믿기 전에 친구들은 다 술 친구들이었고 놀러 다니던 친구들이었는데 예수를 믿고 나면 이 빨간 날만 되면 교회를 오죠. 요즘은 좀 덜합니다만은 예전에는 이 주일 아니어도 빨간 날은 다 교회 행사였습니다. 제헌절, 뭐 현충일, 현충일날 주로 체육대회를 그렇게 하더라고요. 또, 어, 팔월 십오일 동, 광복기념일 그렇게 야유회를 가지 않았습니까? 모든 빨간 날은 교회 행사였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모든 것을 끊어버리는 것과 진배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우리는 고민을 해야 됩니다. 내가 예수를 믿을 때 이것들을 포기해야 되는가?
그때 내 안에 산헤드린 공회와 같은 정치적인 생각이 듭니다. 아니, 다 내 사업 파트너들인데, 이 친구들이 다 내 거래 대상인데, 나의 어떤 영업 이익인데 이걸 내려놓아야 됩니다. 내가 예수 믿으면서 이런 것들을 포기할 수 있는가? 그걸 포기하지 못하게 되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게 되는 거죠. 어른들에게만 해당되는 것 아닐 겁니다. 그 희한하게도 저희들이 어릴 적에는요, 주일 아침 아홉 시부터 열 시, 열한 시에 티비에 그렇게 재밌는 걸 많이 했습니다. 만화 영화를 캔디, 뭐 무슨 서부소년 차돌이, 마린보이, 로버트 태권브이 다 주일날 아침에 했습니다. 주일날 아침에 그걸 박차고 교회 가기라는 그렇게 어려울 수가 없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에게도 마찬가지죠. 교회에서 어떤 찬양을 불러도, 제가 이 옥상에 이 강아지 밥 주러 올라가 보면요, 매일 저녁에 이 옆에 이 호텔에, 여기가 무슨 파티룸인가 봐요. 노래방 소리가 얼마나 크게 들린지, 여기가 주택가가 아닌, 아닌 게 참 다행이지, 신고하고 싶을 만큼 뭐 강아지가, 강아지 귀에서 피가 나는 것 같아요. 귀가 한쪽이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소리를 지르고 노래를 부르는 노래 소리가 밥 주는 동안 나오는데 목소리 이렇게 들어보면 어른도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십 대, 이십 대 아주 젊은, 어, 사람들인데 막 무슨, 무슨 노래를 부르고 무슨 노래를 부르고 어찌나 신나하는지 마음 한켠에 저들 중에 교회 다니는 사람이 있긴 있을까? 그걸 내려놓으라고 하는 게 공회의 고민인 거죠. 예수가 메시아인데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내가 뭔가를 내려놓을 수 없으면 예수를 믿을 수 없다. 그냥 믿을 수 없다가 아니라 예수를 죽여야 된다라는 거죠. 교회 다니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노라 하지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또 나를 죽이려느냐? 물질 때문에, 먹고 사는 것 때문에, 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거기에는요, 정치적이고 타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 주일날 운동을 해야 됩니다. 내 삶의 쉼을 위해서 내가 주일날 뭔가를 해야 됩니다. 이유가 있어요. 사람이 뭔가를 행하려고 할 때는 거기에 대한 합당한 이유를 찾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 자리에 내가 들어갈 수 있느냐 물으십니다. 그게 안 되면 죽여야 되죠.
오늘도 주님은 십자가의 위험 앞에, 어, 삶과 죽음의 갈림길 앞에 우리의 어떤 결정과 결단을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참 주님의 이, 이 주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결단과 결정이 요구되어지는가를 또 생각하면서 오늘 내 삶을 걸고 내 생을 걸고 주를 믿겠습니다. 주님을 믿습니다. 고백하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산헤드린 공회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겠습니까? 저마다 나름대로의 이유를 가지고 한 사람이 죽어 민족이 사는 게 낫다, 한 사람이 포기해서 우리 가족이 사는 게 낫고, 이거 하나 죽여서 우리가 조금 넉넉하게 사는 게 낫다라는 결정과 결단을 내릴 즈음에 우리도 그에서 멀지 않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믿음의 결단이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것도 알게 됩니다. 때가 되어서 교회 가고 또 시간이 되어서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가 이 과정에 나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결단을 했다 하는 것도 주님 앞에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 신앙의 결단이 생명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를 죽게 만드는 그런 결단이 아니라 나를 죽이는 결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죽고 주가 사는 그 하루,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수요일이죠. 우리 삼공삼 비전 어, 자녀 교육을 위해서 기도할 텐데 자녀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들을 잘 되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 어떤 것이 신앙의 결단과 이렇게 상충될 때요, 우리는 뭘 포기해야 될지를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죠. 저희들 고삼만 되면 학교 오라고 하는, 요즘은 학교 오라고 하진 않는데 학원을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여러 갈등들 앞에 그렇다고 제가 뭘, 뭘 포기해야 되고 뭘 내려놓으라고 강조하지는 않, 않습니다. 우리 믿음과 마음의 중심을 주님 잘 아시니까요. 그러나 이 중심은 흔들리지 맙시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주님 앞에 우리의 시간과 마음을 어, 어떤 합, 합리적인 이유로 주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지 않도록 우리 아이들에게 말씀이 중요한 삶의 기준이 되도록 삼공삼 비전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삼월 이십일 합창단 정기연주회가 있는데 코로나, with 코로나로 가기 위한 정점을 찍는 것과 굉장히 애매한 시간에 경계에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기도를 해서 정말 그 전에 이, 이것이 다 해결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요. 또 어, 우리 한지연 집사님의 딸이죠. 박혜미 양이 내일, 내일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담석 제거를 위해서, 어, 담낭 제거를 위해서 내일 수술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크진 않다고 하지만 그래도 수술한다고 하는 것은 어, 아무래도 부담이겠죠. 건강이 회복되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하면 좋겠습니다.